오늘은 냥이네 브이로그 편입니다. 렉스, 김리, 리, 케빈, 켈리 다 잘 지내고 있어요. 냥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 시간입니다. 다섯 냥이들이기 때문에 두 접시로 나눠줘야 합니다. 여기는 얼마 전에 만들어둔 고양이 놀이방이에요. 저는 마따따비 유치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마따따비 유치원은 catnip과 마따따비가 곳곳에 뿌려져 있습니다. 하루에 딱 한 번만 열리는 비밀의 방이기도 하죠. 이렇게 아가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도 많고요. 케빈이가 가장 좋아하는 인형을 찾았나 봅니다. 여전히 꾹꾹이도 틈틈이 하고 있어요. 렉스도 마따따비를 엄청 좋아하는 아이죠. 간식을 꺼내 먹을 수 있는 장난감도 있고
오, 렉스 똑똑하네. 또 해봐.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푹신푹신한 냥이들 소파도 많답니다. 지금은 마따따비에 취해 있는 렉스. 켈리는 마따따비보단 이런 펀치형 장난감을 정말 좋아해요. 켈리가 착해서 화낸 적은 없는데 아마 다른 냥이들도 조심할 겁니다.
빼버리면 어떡해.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또 버려놨어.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응?
아직 분이 안 풀렸나 보네요. 친남매인 케빈이도 합세를 했습니다. 막내 리도 같이 놀고 싶은가 봐요. munchkin 김리는 방 안에서 놀기보단 이렇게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좋아해요.
김미. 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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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늘도 철푸덕 냥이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